지금 여기 캐나다 밴쿠버는 비, 눈이 엄청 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가 사는 집이고요. 어, 제 집은 아니고요. 제가 세 들어 사는 집입니다. 캐나다는 눈이 오면은 자기 집 마당이나 그리고 이제 도로변 그쪽은 자기들이 직접 다 눈을 치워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은 벌금 뭅니다. 이 쇼블로 삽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라따따따. 아우, 눈보라가 쳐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봉타스틱티비의 촬영을 도와주고 있는 진태티비입니다. 지금부터 봉타스틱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갑자기 이게 뭐하는 짓이죠?
시작!
아유, 열심히 삽니다. 진짜 열심히 합니다. 저거 알고 있었는데 주작하고 있는 거죠.
어, 형 괜찮아? 안 다친 거 아니야?
배가 아픈 건지 배가 고픈 건지 뭐하는 짓이죠.
어?
응?
멘트 안 쳐?
아, 예, 예, 멘트 치겠습니다. 예. 본부대로 합죠.
어.
집주인 잘 보여야 돼.
씨, 누가 보면 자기 집인 줄 알아.
야, 원래 주인, 형은 초등학교 주인의식. 출동!
혼자 출동하고 혼자 뛰는 저 봉타스틱.
관심을 먹고 사는 사람이죠.
야, 이 밤에 정말 개지랄이 따로 없습니다.
야, 좀 클로즈 좀 해자.
클로즈업 하고 있어.
아니, 가까이 좀 와서 해야지. 줌으로 하면은.
아, 정말 시키는 것도 정말 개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rapier 내가 좀 배웠지.
여기서 딱 상대 온다 그러면은 이러고 있다가 뻗고 하고 호. 자, 여기서 만약에 칼이 이쪽에 있다 그러면은 뻗고 빡!
우리 관종이 눈치 유도 말고 갑자기 개지랄하는 거죠.
빡! 빡!
어, 형.
빡!
어, 형 잘한다.
하나
관종이 좋아합니다. 칭찬하면.
끝! 오늘 아침 저녁으로 제설을 두 번 했습니다. 제설을 두 번 해야지 편합니다.
안물안구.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번은 이제 내일 아침 딱 멋있지? 가자. 이제 꺼주세요. 이제 배터리 많이 나거든. 편집해야 되니까.